삼형제가 모였어요. 저희 새 얼간이, 어, 이런 게 가능했어? 신났어 너무. 지금 우리 새 얼간이 너무 신났다고. 지금 저 아예 저기 저걸 떨어지나? 아니 저기 날아가는 거 어떻게 하는 건데? 아, 친구들 정신 차려야 돼. 아니 이거 세 명이서 어떻게 가지? 아하 하? <laughs> 안 떨어지려고 하네. 제가 초록색. 아하, 이런. 자, 내가 여기서 아이 내가 밀어줄게. 아니 일 탄도 이렇게 못 넘겨서 어떡함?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마이크는 일부러 안 켜고요. 자, 여기서 다 같이 올라갑니다. 다 같이 올라가요. 저기 마이크 켜봐 하시는데 저는 안 켰죠. <laughs> 자, 가자. <laughs> 이번엔 지금 화났어요. 아이, 아니 일 탄을 일 탄을 못 넘냐. 어, 한 명 왔다. 한 명 왔다. 자, 이제 갈 수 있어. 이제 우리 드디어 다 갈 수 있어. 새 얼간이. 새 얼간이. 삼월 성공. 자, 우리 세 명. 자, 또 이 난관을, 이 난관을 어떻게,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까? 아, 벌써 두 명은 버스만 타는 거죠. <laughs> 와, 기적적으로 살아났는데? <laughs> 주렁주렁 매달려가지고. 와, 물리 법칙이 정말 대단하다. 어, 해냈다. 야, 그냥 일 인 캐리인데? 일 인 군단이네요, 거의. 저런 게 재밌더라. 버스 타는 거. <laughs> 이건 너무 쉬웠어. 너무 쉬웠어. 뭔가 너무 쉬웠어. 넘어, 넘어. 아! <laughs> 지송. <laughs> 지송. 뛰어넘어. 에헤이. 뛰어넘고. 하이. 이 사람들 왜 이러시나? 아니 왜 이러시나? 이분들 구독해드릴까요? 하는데 뭐라 대답을 해야 될지 약간 모르겠어요. 구독을 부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. 자, 자, 아! <laughs> 아니 이거 세월간이로는 이거는 할 수가 없어. 약간 기다려야 돼. 한 명이 갈 때까지. 지금 그렇게 말 안 해도 그렇게 하는 것 같죠? 아니 너무 너무 진심 모드인데 이분들. 아, 됐어. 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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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왔어. 아하이. 먼저 가세요. 왜 아무도 안 가? <laughs> 나 뒤에 갈래. 어차피 뒤에서 실패하면 끝이니까. 이렇게 가는 척 하다가 뒤로. <laughs> 이게 뭐야? 뒤로? 아니 <laughs> 그러면 좀 더 앞에서 페이크를 칠게. 앞에서 지금 <laughs> 안 되겠다. 내가 먼저 가야겠어 이거. 아! <laughs> 밀지 마세요. 자, 이제, 이제 됐다. 이제 통제되네. 됐어. 이제 오세요. 이제 오세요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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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고, 뛰고. 아니 어차피 뒤에서 실패할 건데 내가 이걸 해야 되나? 성공. 나 성공. 나머지 얼간이들이 성공하길. 성공. 이건 뭐야? 왜 또 묶어놨어 우리? <laughs> <laughs> 드디어 드디어 성공. 아, 이거 너무 쉬운데? 자, 아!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 빠져, 빠져, 아! 아하이. 둘, 셋, 넷. 하고 빠져. 오, 잘했어. 우리 세월간이 너무 잘했어. 자, 하나, 둘, 셋, 빠져. 오, 침착했어. 좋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태, 또 실패하겠지? 자, <laughs> 피하라고요. 하나, 둘, 셋, 아, 엑스맨입니다. 좋아요. 간격 좋아요. 침착하게 하나, 둘, 셋, 넷. 빠지고. 뒤에 쳐졌어. 아이, 왜 이렇게 쳐졌어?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나 뭐 하는 거임? 하나, 둘, 셋. 왜 안 되는 거임? <laughs> 하나, 둘. 오, 하늘에 닿을 뻔했잖아. 자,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제 완전히 침착하게 가기 전략으로. <laughs> 아, 아, 아. 못 봤겠지? 내가 실수한 줄? 하나, 둘, 셋, 넷. 좋아요. 다들 그렇게 실수하면서 크는 거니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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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, 내 자리, 내 자리. 자리 없앴어. 하나, 둘, 셋, 넷. 머리가 뜨거워. 하나, 둘, 셋. 근데, <laughs> 안 돼. 그래서 내 잘못은 아니야. 하나, 둘, 셋. 아니, 왜 뒤에서 지켜보고 계시는 거죠? 다 넘어가면은 다시 부딪히려고. 하나, 둘, <laughs> 셋, 넷. 하나, 됐어. 둘, 셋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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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자, 지금 내가 여기서 어차피 하나, 둘, 셋, 넷. 좋아. 지금 엘피님이 또 뒤에 계셔. 빨간색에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, 이거 안 돼. <laughs> 나가셨음? 나가셨음? <laughs> 아니, 여기가 몇 탄이었는데 지금 저 친구가 아니었대요.